아니, 마, 이제 와서 생각해보니까 우리 헤어지길 잘했네.
있어요.
그래요? 뭐뭐 할 줄 알아요?
애기네.
어, 게임 뭐 요즘 유행하는 오버워치?
오버워치?
뭐 위도우 메이커라던가.
위도우 메이커 한번 해봐요.
아니, 아니, 너, 너 꽃자니?
<clears throat>
아, 잠, 잠깐만. 너 꽃, 꽃, 꽃자니?
네?
<laughs> 세야, 세아야,
꽃자는
아니, 꽃자야.
세야,
에, 꽃자 꽃자 모르겠는데 누구야?
그런 건 필요 없고 꽃자 가자.
고추?
세야, 세야, 세아야.
아니, 마, 우리 우결 찍었잖아.
저 님 몰라요.
꽃자. 아, 씨발, 세아가 여기서 또 웃기네. 아, 진짜 이 새끼. 자, <laughs> 저 가.
아니, 형님, 합방이에요, 합방.
알았어, 알았어. 로, 자, 해보세요. 윈도우 메이커 해보세요.
네. <clears throat> 한 방이면 충분해.
에, 그 박근현이에요?
많이 케이크를 먹으라고 해.
야,
내 방으로 들어와.
오,
거미가 파리에게 말했어요.
야,
<laughs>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해.
야, 소름 돋는다. 와.
감사합니다.
야, 다른 것도 뭐 할 줄 안다고요?
다른 거 롤 캐릭터를 주로 합니다.
아니, 꽃자야, 꽃자야.
아,
아, 다, 아, 자꾸 꽃자리 미친놈이.
아니, 난 솔직히, 아니, 나는 솔직히, 솔직히 진결이었거든?
아, 꽃자랑 똑같아.
아, 중졸이야?
세아야, 그렇게 상처받았어? 일이 있었겠지, 마. 아니, 저, 자, 로첼리님.
네.
그 꽃자님 아시죠, 비제이?
아, 저 꽃자 누군지 모르겠어요.
아, 그, 이, 약간, 그 트랜스젠더 분 계신데.
아, 어, 근데 저는 그 꽃자건 고추건 전 그 사람이 아니거든요.
아, 아니, 근데 목소리가 너무 똑같아가지고.
아, 그래요?
그래, 이 씨방새야. 그냥 그렇다면 그럴 줄 알지. 뭔 말이 많어.
아, 알겠습니다.
알았어. 또 다른 거 뭐 좀 보여주세요. 세야, 뭐 할 말 있어?
아니, 뭐, 저는 돈을 그, 받고 싶진 않고요.
응. 알았어. 다른 거 하나 들려줘봐요.
뭐, 롤 해보신 적 있으세요?
아, 그럼 나 누, 누구나 했지.
그러면 롤 미스포춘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응, 고.
행운은 멍청이를 싫어하는 법이지. 난 항상 먼저 쏘지. 내 총을 탕 쏘면 아 라고들 하지. <laughs>
아,
아니, 꽃자. 아니, 니, 니한테 그런 재주가 있었어? 아니, 뭐, 나는 몰랐잖아. 이 새끼.
아, 저 꽃자 아니라니까요?
아니, 뭐, 니는 꽃자 동생이니? 아니, 목소리가 왜 이렇게 똑같아?
아,
아예 똑같을 수도 있지. 사, 세상에 사람이 얼마나 많은데.
음.
아, 씨발.
자꾸 꽃자라고 그 꽃자라고 막 계속 꼬리 잡지 마세요. 그 전두에 부셔버리기 전에.
왜 그렇게 왜 거기에 민감하세요? 부배 형님,
아, 모르겠어요. 저 좀 뭐야 비제이들이랑 비교를 많이 당했습니다.
부배성님,
아니, 마, 우리가 한때는 우결 찍었는데 니 너무 나한테 냉정한 거 아니야?
나 로첼리님 원래 목소리 좀 해봐요.
안녕하세요. 이게 원래 목소리고 이제 여기서 높이면은 이제 여자 목소리가 나옵니다.
약간 약간 그 뭐지? 어, 트랜스젠더 느낌 목소리 비슷하네 원래 애초에.
원래 좀 이렇게 태어난 것 같아요.
어.
아니, 마, 꽃자 맞다니까?
꽃자라 지랄하지 마세요. 진짜 다 그 다 쥐어 뜯어버리기 전에.
진짜 똑 아니 근데 진짜 로첼리님 진짜 꽃자님 같아요.
저 꽃자가 누군지 모른다니까요. 꽃자건 고추건 그 새끼 데리고 와봐. 나 누군지 모르겠어.
아니, 마, 내가 며칠을 사귀었는데.
말하는 것도 똑같아. 꽃자고 고추고 이렇게 방송 말하는 스타일도 똑같아.
누구야 꽃자가.
아니, 꽃자 맞아, 꽃자 맞아, 꽃자 맞아.
꽃자 맞네.
아마 꽃자야 세야님 닥치세요.
꽃자 꽃자님 맞는 것 같아. 내가 볼 때 지금 로이조도 지금 방송하고 있어?
아, 저는 꽃자가 아니라니까 왜 이렇게 혼란해져요
로이조님?
아니, 마, 꽃자 맞다고!
니마. 아니 이 새끼는
세야 씨발 새끼 이거 아프다고 뻥, 뻥카치고 지금 여기서 노는, 있는 거 아니야 지금?
어 저 세야 새끼 저거 귓구녕에 야채를 박았나 왜 사람 말을 못 알아쳐들어요.
아니, 마, 이제 와서 생각해보니까 우리 헤어지길 잘했네.
어 지랄하고 있네.
아니 이 새끼.